이번엔 강력한 서브를 넣어봤습니다.
우리가 범실이 벌써 일곱 개예요.
예.
이십이 득점 중에 칠 득점을 범실을 내줬습니다. 서브에 대한 범실이죠.
자, 일단 어, 리시브 라인을 잘 버텨야죠. 네. 노바콥스키의 범실입니다. 이 선수가 이천십사 년 어, 세계선수권대회 우승 멤버인데, 자, 지금 팀 내 가장 노장 선수입니다.
네. 그럼요. 서른한 살. 아, 신장이 워낙 좋아요. 이 미터 오 센티미터.
예. 자, 우리는 황두현이 서브가 좋죠.
네. 자, 황두현도 꿈에 그리던 태극마크를 달았어요.
네. 황두현 갑니다. 좋아요. 아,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습니다. 폴란드. 아, 블로킹!
잡았어요. 자, 연타.
실리프카 쳐냅니다. 폴란드의 헤이넨 감독은 그동안 주전으로 뛰지 않았던 실리프카를 오늘 선발로 넣었는데, 자, 만족할 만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김호철 감독도 황두현 선수 투입 잘했어요.
예,
또 황두현 선수 오늘 첫 번째 서브가 잘 들어갔기 때문에 앞으로 자신 있게 기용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
와, 됐어요.
네, 좋아요. 스트레이트 공격. 지금 어, 왼쪽에 정지석, 오른쪽에 나경복 두 선수는 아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송희채와 전광인 선수가 서브 리시브라든가 다른 것들을 좀 역할을 해주면 훨씬 더 쉽게 넘어갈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네,
거기다 욕심을 좀 더 낸다면 김재희 선수의 속공 능력, 스피드가 필요합니다.
네.
자, 넘어와요.
자, 리시브 길어요. 직접 강타.
자, 김재희, 아, 이민, 어, 김규민이군요.
자, 그렇습니다. 집중력 좋아요.
네. 신장은 백구십칠밖에 되진 않습니다만 워낙 어, 볼 미팅 능력이라든가 기능, 기교가 좋으니까 역시 폴란드를 맞이해서도 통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밀리지 않아요.
자, 우리가 연속 득점을 하면서 폴란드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한 점 더 가보죠. 오른쪽, 네, 실리프카 선수입니다. 폴란드의 세트포인트. 자, 실리프카 선수가 강력한 왼손을 무기로 어, 레프트 라이트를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실리프카의 서브 올라갑니다. 중앙 속공 끌어당겼습니다. 수비하는 폴란드 세트 끝낼까요? 붙었습니다. 밀어넣기. 네,
와.
샬푹이 세트를 끝냈습니다. 이십오 대 십구로 일 세트 폴란드가 가져갑니다. 자, 그러나 지금 어, 우리 대표팀의 득점이네요. 폴란드의 범실입니다.
네, 샬푹 선수가 기다리는 상황에서 아마도 터치넷이 아닐까 싶네요.
예.
그렇죠.
여전히 폴란드의 세트포인트, 우리가 한 번 더 기회를 얻었습니다. 정지석의 서브 오른쪽 성공입니다. 홈팀 폴란드가 이십오 대